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0장입니다. 찬송 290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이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앞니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호세아 2장 1절로부터 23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호세아 2장 1절로부터 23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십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걸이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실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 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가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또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의 터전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호세아 2장은 크게 둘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전반부 2절부터 13절까지는 패역한 이스라엘을 징벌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14절부터는 징벌이 목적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다시금 사랑의 회복에 그 목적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패역한 이스라엘을 앞길을 막아야 합니다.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이 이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일 이 죄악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 내버려 두거나 침묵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사랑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방관하거나 침묵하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더 큰 죄를 짓게 하는 오히려 공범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 앞길을 막는 징벌이야말로 심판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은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한다면 잘못된 길로 나가는 것을, 죽음의 길을 향하여서 멸망길로 나가는 그 길을 막아야 되겠죠. 자, 하지만 동시에 징벌은 있지만 회복이 없다면 그것은 처벌과 복수이지 사랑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징벌적인 사랑보다 더 큰 회복의 사랑을 베푸십니다. 징벌적인 사랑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 2장 14절부터 주님은 때리고 심판하시고 또 그래서 배신에 대해 복수하는 것으로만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때부터 얼마나 불가능한 용서와 사랑을 시작하시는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용서하기도 힘든 이 음란한 여인 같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다시금 사랑으로 가득한 남편이 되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자, 오늘 2장 16절에 보면 그날에 내가 나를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여기 보면 바알이라 하는 것은 히브리어의 고유 명사로 바알신의 이름이 되어지고 보통 명사로는 남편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날에 내가 나를 남편이라 일컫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쉬라는 말과 바알이란 말은 남편을 뜻할 때도 어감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전자, 오늘 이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식으로 이것을 표현한다면 여보 당신입니다. 자, 그런데 후자의 이 바알, 여기에 남편의 의미는 옛날 고대 사회에 마치 여성을 자기의 소유물로 간주하는, 마치 군림하는 그런 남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는데 군림하는 주인으로서의 모습으로 주종 관계로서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긴밀한 사랑을 나누는 연인 관계로 세워나가겠다. 그런 회복을 이루시겠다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지금 가능한 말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지금 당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는 오늘 호세아 1장에서 잘 표현되고 2장에서 나온 것처럼 간음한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와도 같았습니다.
간음한 아내, 여러분 이거 회복 불능의 상황이죠. 받아들여 주기도 힘든 상황인데 여보 당신과의 관계로 간다는 거, 여러분 이거 가능하겠습니까? 이런 상황이면 설령 자식들 때문에 마지못해 용서하고 받아준다 할지라도 다시금 그 첫사랑의 관계, 여보 당신 그 사랑을 속삭이는 관계로 회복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힘들 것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 보면 여보 당신과의 관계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받아주기만 해도 어려운 상황에서 사랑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간음한 아내를 받아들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쉬, 사랑하는 여보 당신으로 맞이하겠다는 것이죠. 그저 소유하는 남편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줄 수 있는 이쉬, 사랑을 내어주는 아낌없이 사랑하는 그런 남편이 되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오늘 바알이 아니라 이 이쉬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참사랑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찬양합니다. 이렇게 가슴 아픈 사랑을 하시는 이쉬의 하나님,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누구이겠습니까? 자식 죽인 원수 아닙니까? 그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벌거벗겨 놓고 침뱉으며 채찍에 때리며 나무에 달아 죽인 원수란 말입니다. 그것도 가장 잔인한 방법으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인 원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누구인 줄 아십니까? 사랑을 눈앞에서 배신한 이 간음한 아내와 같은 고멜 같은 자입니다. 벌거벗어 음란하게 우상에게 몸을 판 고멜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자식 죽인 원수와 같은 저와 여러분을 아들로 삼아주셨습니다. 아버지가 되어주셨습니다. 음란한 고멜과 같은 저와 여러분을 아내로 삼고 이쉬, 참 사랑의 남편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와 같은 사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더 기가 차고 놀라운 것은, 그러면 이들이 회개하고 돌아왔느냐, 고멜이 회개했느냐, 이 아내가 회개하고 돌아왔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2장의 말씀 보면 회개해라, 그러면 내가 사랑할 것이다, 이런 말씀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징벌하시고 그 길을 막겠다고 하십니다. 자, 그러다가 갑자기 14절부터 반전이 시작됩니다. 회복이 시작되어집니다. 여기는 어떤 너희가 회개하면 내가 사랑해 줄게 이런 어떠한 조건도 붙지 않습니다. 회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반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란하고 더러운 여성으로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마치 어린아이 대하듯 순수한 그때의 모습으로 대해주시고 계십니다. 출애굽 때의 그 뜨거웠던 믿음과 사랑처럼 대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한마디로 우리 하나님은 오늘 호세아서 2장 후반절에 보니까 우리를 향한 그 사랑에 눈이 멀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한눈 팔고 한쪽은 세상 바라보면서 한쪽은 하나님 보는, 한눈 팔고 하나님 사랑했는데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향해 눈먼 사랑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와 같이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여러 가지 이런저런 조건을 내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조건도 내걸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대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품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런 첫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십니까? 우리 15절의 말씀 보시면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아골 골짜기는 사망의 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사망의 문, 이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바꾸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 아골 골짜기 어떤 것입니까? 여리고성의 아래쪽에 있는 문입니다. 아간의 죄로 말미암아 아이성 전투에서 패한 후에 이 아간을 처형하고 그를 묻은 것이 바로 이 아골 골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골 골짜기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 지은 죄 때문에 내가 고통을 당하는 것이 이 아골 골짜기입니다.
나의 지은 죄로 인해서 내가 고통당하고 우리 가족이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 공동체가 어려움을 겪는 그 고통의 골짜기를 말하는 것이죠. 내 죄로 말미암아 당하는 수치와 고통이라면 내가 어디에다 원망하며 불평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에다가 이것을 하소연조차 할 수도 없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 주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 고통으로 가득한 아골 골짜기도 소망의 문이 될 것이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우리 인생의 아골 골짜기, 사망의 문들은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소망의 문으로, 소망의 골짜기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 아골 골짜기는 생명의 골짜기가 될 것입니다. 소망의 골짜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아골 골짜기야, 너는 오히려 소망의 문이 될지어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내 인생의 아골 골짜기야, 너는 오히려 소망의 문이 될지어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할 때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그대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음탕한 고멜과 같이 하나님 앞에 음란한 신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는 놀라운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신랑 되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는 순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준비되어 주님을 맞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주님과 함께 그 영광의 혼인잔치 자리에 다 함께 참여하여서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탕한 고멜과 같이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고 용납될 수 없는 저 이스라엘과 우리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 조건 없이 우리의 죄의 길을 막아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다시금 회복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남편 되신 하나님 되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종관계로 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우리를 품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받았을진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저러한 여러 가지 조건을 달고 우리가 잣대를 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 입었사오니 사랑을 입었사오니 우리 또한 은혜 베풀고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제 곧 다시 오실 우리 주님, 신랑 되신 주님을 일어나 맞이할 수 있는 순결한 신부와 같이 단장하며 구별하며 거룩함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어서 마지막 그 혼인잔치 자리에 다 기쁨으로 참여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구원받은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